10달이라는 시간 동안 양산시 보호소 좁은 철제 케이지에 갇혀 고통의 비명을 질러대던 푸들 한 마리가 있었습니다. 녀석은 어떤 과정을 거쳐서 보호소에 포획되었는지는 모르지만 견생역전과 TBT 레스큐팀에 의해 이 비윤리적인 보호소에서 구조될 수 있었습니다.
말티즈는 무사해.
녀석은 곧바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고 우리는 병원에서 황당한 소식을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데려간 16마리 중에 한 마리가 내장칩이 있었어요.
예.
그래서 보호자한테 연락을 해보니까 연락을 받은 적이 없다고 그러는데 그건 어떤...
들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게 뭐 사람이 하는 거니까 뭐 실수도 있겠지만은 그게 저희들이 했을 당시에는 칩이 이 돌아 내려간 모양이라. 그래 그 저희들이 이거 뭐 할 때는 그게 안 나타났습니다. 그게 동물병원에 물어보니까 이게 한 군데 이거 칩 해놓으면 나중에 이쪽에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내려가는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기 매년 뭐 교육은 시키는데 기간제 근로자들이다 보니까 1년 단위로 바뀌고 뭐 6개월 단위로 바뀌고 하다 보니까 그 당시에 아마 실수가 있은 모양이에요.
황당하게도 구조된 푸들의 몸속에서 내장칩이 발견되었고 푸들의 보호자는 양산시로부터 아무런 연락을 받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내장칩이 몸속에서 움직여 읽히지 않았다는 주장에 대해서도 엑스레이를 촬영해서 확인해본 결과 거짓으로 드러났습니다. 보호소에 포획되기 전부터 여러 차례 파양당했던 녀석을 잃어버렸다는 보호자는 단체에서 연락을 하자 더 잘 보살펴줄 수 있는 보호자를 찾아달라며 소유권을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양산시 보호소에서 벌어지고 있는 말도 안 되는 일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유기견들이 몸통 길이에 딱 맞는 철제 케이지에 갇혀 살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법 위반이라는 지적에 양산시청 공무원은 그럼 양산시장을 고발하면 될 일이라며 오히려 큰 소리를 쳤습니다.
너는 왜 그때 안 보였을까? 얘는 번호가
양산시 보호소는 최대 100마리를 수용할 수 있는 시설이고 공간이 협소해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며 단기간 내에 개선할 수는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바로 옆 건물에 반려견들이 뛰어놀게 하겠다며 새로 건설한 반려견 지원센터는 57억을 들여 만들어 놓고 더 많은 손길이 필요한 유기견들은 공간이 협소해 어쩔 수 없다는 말이 너무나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너무나 협소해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던 그 공간을 비워보기로 했습니다. 협소한 공간이 해소되어 남아있는 유기견들이 좀 더 쾌적한 공간에서 보호받기를 희망하면서
선생님, 얘 데리고 가요, 얘.
증명하면서.
자, 일어나봐.
빨리 내려가려고 그러지.
얘가 얘지. 얘가. 24046.
거 봐. 쾌변하네.
어.
에휴, 누구 소린지 알아. 이거. 걔가 아까 아니.
고생하셨습니다.
견생역전 채널은 TBT 레스큐와 함께 양산시 유기견 보호소에서 2주간 총 37마리의 유기견을 구조했습니다.
이름 없죠? 제가 네, 맞아요. 애기요, 애기.
왜 이래? 신났어.